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환율 변동으로 인해 수시로 가격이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시점에 미세한 가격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이. 애플 맥미니 엠포 제품이 판매를 시작하였습니다. 관심조차도 없던 분들도 미니 피씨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맥미니를 찾는데요. 그만큼 가격 대비 성능과 더욱더 작아진 본체 크기 때문에 관심 많습니다. 대신 부족한 확장성을 소개하는 멀티 도킹 스테이션으로 많이 이용합니다. 하기비스 유에스비-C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포케이 에이치디엠아이와 피디 백 와트, 유에스비 삼 점 일은 기본이고요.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와 사타 에스에스디 enclosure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에스디 티에프 카드 슬롯까지 제공하고 있어서요. 부족한 모든 포트를 해당 장비를 통해 한 번에 해결 가능합니다. 부족한 저장 공간을 위한 에스에스디 enclosure 탑재도 가능합니다. 하나로 아홉 가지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하기비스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이. 지엠케이텍 케이식스 모델로 에이엠디 칠팔사공 에이치에스 씨피유가 탑재된 모델입니다. 논 옵션 상품으로 메모리와 에스에스디는 직접 장착해야 하고요. 메모리와 에스에스디 옵션도 선택은 가능합니다. 미니 피씨 중 가장 좋은 성능이라는 에이엠디 팔팔사오 에이치에스와 동급의 성능의 제품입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선 가장 좋은 스펙의 미니 피씨이고요. 웬만한 게임까지 충분히 구동 가능할 만큼 씨피유 성능은 상당히 좋습니다. 점점 가격대가 내려가고 있는 시점에 현재 행사 때 가장 저렴한 금액 찍었네요. 고사양의 미니 피씨 찾으신다면 현재 꽤나 훌륭한 가격대의 제품입니다. 저사양의 미니 피씨도 많이 구입을 하시지만요. 기존 데스크탑을 대체하기 위한 용도로 퍼포먼스 높은 제품을 많이 구매합니다. 적당한 게임 플레이도 원활하지만 고사양의 게임을 제외하면요. 현존하는 데스크탑 피씨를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고사양의 미니 피씨입니다. 삼. 스마트폰으로 모든 걸 할 수 있는 시대이지만요. 오히려 과거처럼 전용 제품을 찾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더군요. 배터리 효율성이나 전화를 받아야 할 때 받지 못하는 등 여러가지 이유로 전용 제품을 찾는 것일 텐데요. 하이파이 음악 플레이어입니다. 디에스디 디코딩, Hi-Res, 에이치디 오디오 지원합니다. 무손실 플레이어가 가능한 덱 칩 채용했고요. 천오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되어 스물네 시간 고해상도 음악 플레이 제공합니다. 기본 십육 기가 저장 공간과 백이십팔 기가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 제공해요. 이 점 사 인치 레트로 디자인의 디스플레이를 채용해서요. 스크롤 휠 방식으로 음악을 탐색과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 지원과 다양한 오디오 파일 지원합니다. 자체 이퀄라이저 설정 및 한국어 언어 탑재했습니다. 사. 재미있는 에디파이어 블루투스 스피커 소개해드릴게요. 스마트폰 거치대 겸 스피커 역할을 하는 디자인 채용했네요. 사십 밀리미터 다이나믹 유닛 채용, 최대 일곱 시간의 배터리 효율성 보여줘요. 블루투스 오 점 삼 지원하고 알지비 조명 연출 화려합니다. 스피커 전문 브랜드답게 디자인과 마감, 완성도 높은 평가받고 있고요. 스마트폰 거치대뿐만 아니라 휴대용 스피커로 활용하기 좋아요. 스피커 전체에 걸쳐 화려한 알지비 조명 연출도 화려하네요. 후면 마그네틱 채용에 냉장고나 다양한 곳에 부착 사용 가능합니다. 충전 중에도 스피커 이용 가능합니다. 야외에서 스마트폰 스탠드 겸 영상 시청용으로 탁월하겠네요. 갬성 디자인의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오. 대부분 맥세이프 무선 보조 배터리는 칠 점 오 와트 충전밖에 안 되는데요. 무선 충전 기술 때문에 애플 정구매엔 대부분 반토막 속도였습니다. 큐아이 이 점 영을 지원하는 유그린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큐아이 이 점 영 지원하면서 무선 충전을 백 퍼센트 출력 다 내어주는 제품으로요. 맥세이프 무선 충전 시 십오 와트 지원하는 제대로 된 모델입니다. 유선은 최대 피디 삼십 와트로 양방향 동일하게 지원하네요. 대부분 출력 속도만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데요. 출력 속도만큼 보조 배터리 충전하는 시간도 중요하죠. 양방향 모두 유선 피디 삼십 와트 출력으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최근 큐아이 이 점 영을 지원하는 무선 충전 거치대가 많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이에 발맞춰 제대로 출력을 지원하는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육. 알리발 가성비 좋은 빔 프로젝터 썬딜입니다. 완전 밀폐형 광학 엔진을 사용하는 모델로서요. 에이치와이 시리즈의 저가형 제품과 달리 확실히 화질적인 측면 뛰어납니다. 나름 썬딜 제품군에서도 중급 이상의 제품으로 분리되고 있는 모델인데요. native 천팔십 피 지원, 최대 포케이 비디오 decoding 지원합니다. 만 구천 루멘으로 약 천에서 천이백 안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밀폐형 광학 엘이디 방식 채용의 소음 감소하였고요. 먼지 유입이 이루어지지 않아 오랜 시간 클리어한 상태 유지합니다. auto focus와 auto keystone 지원하며 회피 기능도 지원합니다. 쓰리디 기능 지원은 물론이고 안드로이드 십삼 오에스 탑재하고 있네요. 저가형 모델과 달리 이 기가 메모리, 삼십이 기가 저장 공간 제공합니다. 한층 더 쾌적한 앱 구동 가능하며 와이파이 식, 블루투스 오 점 영 지원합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스펙 준수하며 고른 스펙 유지하는 모델입니다. 칠. 행사 때만 판매량이 급증하는 행사 one pick 아이템이죠. 제우스랩 십팔 점 오 인치 구글 티비 오에스 탑재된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기존 휴대용 모니터에 구글 티비가 탑재되어 있는 모델로서요. 두 가지 기능을 하나의 휴대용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와이드바인 엘원 라이센스 인증된 모델로 넷플릭스 에이치디 해상도 지원하고요. 자체 오티티 앱 설치와 구글 음성까지 동일하게 지원합니다. 구글 크롬캐스트가 휴대용 모니터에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기가 메모리, 팔 기가 저장 공간 갖추고 있습니다. 천구이십, 천팔십 피 해상도 지원, 모니터 모드 시 백 헤르츠, 티비 모드 시 육십 헤르츠 유지하고요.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와 아이케어 기능, 십육 기가 티에프카드 지원, VESA All 지원합니다. 점 센시티브 터치 지원, 두 손가락으로 드롭다운 메뉴도 지원합니다. 두 마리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에겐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팔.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로 유명한 엠버닉 제품이에요. 플립형 모델로 사용하지 않을 땐 닫은 채로 보관 가능해서요. 디스플레이가 외부로 노출되지 않아 안전하게 보관 가능해요. 그립감도 비교적 좋은 편인 제품입니다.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 채용했고요. 가장 저렴한 모델로 육십사 기가 메모리에 오천 개의 게임 포함되어 있네요. 육사공 사팔공 해상도 지원에 레트로 게임 부족함 없고요. 블루투스 사 점 이 지원과 와이파이 오 지원에 멀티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삼천삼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로 최대 여덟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를 통해 대화면 티비에 연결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무선 컨트롤러와 유선 컨트롤러, 블루투스 컨트롤러 연결도 가능합니다. 와이파이 통해 온라인 멀티플레이어도 가능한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구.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을 연상케 하는 문구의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화려한 디자인의 제품을 찾는 분들께 추천하는데요. 디에스 세븐 게임독인 이 제품은 seven in one 포트 갖추고 있고요. 일반적인 멀티 허브와 달리 덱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유에스비-C, 유에스비-A, 이더넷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 제공합니다. 기가비트 인터넷과 피디 백 와트 충전 기본 제공합니다. 게임이나 음악 청취의 음질을 더 좋게 들을 수 있는 덱 제공이 특이합니다. 전천후 활용도 좋고 특히 노트북이나 태블릿 사용이 많다면요. 이런 형태의 제품은 반드시 하나는 꼭 필요하죠. 에스디카드 슬롯이 배제되면서 덱이 탑재된 형태로서요. 게임에 좀 더 최적화된 모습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십. 워낙 비슷한 금액대의 상품들이 많은 분야인데요. 십오만 알피엠의 강한 출력을 보여주는 터보 제트팬입니다. 이 제품은 다른 상품과 달리 기본 구성품이 비교적 다양합니다. 본체만 판매하는 제품들과 달리요. 전용 파우치, 케이블, 무려 열 종의 브러쉬 툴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강한 바람을 불어내어 사용하는 것을 벗어나서요. 여러 브러쉬 툴을 통해 청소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팔천 밀리암페어 지능형 비엠에스 보호기능 갖춘 배터리 탑재했고요. 삼십 분 자동 슬립 모드 작동합니다. 풍속은 삼 단계와 수동 최대 속도인 십오만 알피엠으로 작동합니다. 풍속 오십오 미터 세컨 정도의 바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백십 와트 최대 모터 출력으로 작동하는 터보팬입니다. 십일. 특정 계절이 아닌 일 년 내내 판매량 꾸준한 인기 모델이죠. 전천후 파쿤의 에어 매트리스입니다. 워낙 캠핑이나 차박, 낚시, 야외 활동을 하는 분들이 많아 인기 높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접었을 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라 부피도 작아요. 여기에 에어펌프 내장형으로 쉽게 공기를 주입할 수 있고요. 여러 컬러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쿠션감도 좋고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소문난 제품이죠. 대부분 성인 남성 모두 이용할 정도로 크기도 크고요. 방수, 접이식, 내장 인플레이터 펌프가 장점인 제품이에요. 워낙 가성비 물건으로 여러 개 여분으로 구매하는 분들 많습니다. 또한 저렴해 재구매가 많이 이루어지는 인기 모델입니다. 나일론과 티피유 소재로 편안함과 바닥 습기 차단 비교적 편하고요. 벽의 부분도 쿠션으로 제공해 일체형의 인기 모델입니다. 십이. 어썸텍 multiport station이에요. 은근히 multiport 제품을 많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토탈 삼백팔십 와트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팔 포트 탑재하고 있습니다. 유에스비-C 여섯 개, 유에스비-A 두 개 포트 채용에 동시 충전 뛰어납니다. 야무진 디자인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방향별 포트 두 개씩 네 방향의 포트를 모두 채용하고 있어서요. 회의실이나 여러 사람이 함께 이용하기 좋은 디자인 채용했습니다. 유에스비-C 단일 최대 백사십 와트 출력 보여주고 있어 부족함 없습니다. 동시 세대 충전 시에도 백사십 와트, 백사십 와트, 백 와트 유지해주기 때문에요. 여러 사람이 빠르게 동시 충전할 수 있어 실용성 좋습니다. 고출력을 필요로 하는 제품이 많다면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동시 출력으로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한국형 플러그 선택 가능합니다. 십삼. 사용 중인 제품으로 포트 업그레이드가 된 모델이네요. 오리코 멀티허브 제품입니다. 카메라를 사용하다 보니 에스디카드 슬롯이 필요해 자주 쓰는 제품입니다. 단순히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는 형태도 가능하지만요. 모니터나 책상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제품으로서요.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 제품입니다. 두 개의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로 부족한 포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유에스비-C 포트도 탑재해서 피씨와 연결성도 좋네요. 여기에 에스디카드 슬롯과 티에프 슬롯 제공하기 때문에요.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메모리카드 리더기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다양한 오에스 모두 충족하기 때문에 사용하기 불편함도 없습니다. 대부분 카드 리더기 하나씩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매번 쓸 때마다 연결하지 말고 주변에 고정해놓고 사용하세요. 카드리더기만큼 피씨 부족한 유에스비 포트까지 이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십사. 극강의 휴대성을 자랑하는 아웃도어 장비죠. 플렉스테일 제로 펌프입니다. 굉장히 작아 휴대성을 고려할 만큼의 크기조차 안되는 물건인데요. 상당한 펌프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인기 높죠. 에어매트리스용 펌프로 백패킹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하죠. 가방고리에 걸고 다닐 만큼 작은 크기를 보장하는데요. 불과 삼십사 그램밖에 되지 않으면서 노즐에 장착하고 버튼만 눌러주세요. 간편한 사용성도 좋고 무려 여섯 가지 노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범용 호환성도 뛰어나요. 불을 피울 때나 가정에서 압축팩 사용도 가능합니다. 소음은 육십팔 데시벨로 작고 내구성도 뛰어나 야외 활동에 탁월합니다. 유튜브에서 풀영상 후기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십오. 빔 프로젝터는 다른 기능 볼 것 없이 무조건 밝기가 깡패인데요. 그만큼 밝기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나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치와이 삼백오십 모델인 해당 제품은 오백팔십 안시의 밝기를 갖추고 있어서요. 에이치와이 삼백 대비 무려 이 점 오 배 더 밝은 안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질이 더 선명하고 밝아 시청이 한층 더 좋아진 모델입니다. 네이티브 천팔십 피 지원에 포케이 출력까지 지원해주고요. 블루투스 오 점 영과 더블유아이에프아이 식스 지원은 동일하네요. 프리스타일 형태의 디자인을 벗어나 빔 프로젝터 전형적인 디자인 갖췄습니다. 화질과 밝기 고려하신다면 무조건 이런 제품 선택하는 게 좋아요. 가격도 초반 출시보단 많이 저렴해진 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